안녕하세요. 음, 앞으로 주식시장에 더 많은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. 이런 경고가 요즘 나오고 있죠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First Eagle Investment, 여기 매튜 맥클레넌 공동대표의 시장 분석 자료를 좀 보면서요. 아, 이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지 함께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맥클레넌이 특히 금과 주식시장을 보는 시각이 좀 독특해요. 그리고 그의 포트폴리오 전략, 이걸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아, 오늘 이 시간 통해서 꼭 얻어가셔야 할 핵심 통찰, 그걸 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.
좋습니다. 그럼 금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맥클레넌은 금을 음, 그냥 가격 오르길 바라는 투자, 이게 아니라 포트폴리오의 필수 보험이다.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
이 점이 상당히 흥미로워요. 단순 투자가 아니라는 거.
그렇죠. 핵심은 그건데 특히 그의 분석을 보면 주식 수익률이 가장 안 좋았던 십 년 동안 오히려 금이 최고의 성과를 보였다. 이런 데이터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러니까 주식 시장이 좀 어려울 때 어, 포트폴리오를 딱 받쳐주는 뭐랄까 구명조끼 같은 역할이죠.
음, 구명조끼.
단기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포트폴리오의 그 회복 탄력성, 충격을 받아도 다시 잘 일어설 수 있는 힘, 이걸 키우는데 금이 중요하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
근데 저 한 가지 좀 궁금한 게요. 요즘같이 금리가 상대적으로 높은 시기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자도 안 나오는 금을 국채보다 더 낫다. 가치 저장 수단으로. 특히 재정 악화 시기에는 더 그렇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논리일까요?
아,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. 맥클레넌의 관점은 이렇습니다. 정부 부채가 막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또 통화 가치가 떨어질 위험이 커지면요. 국채마다도 사실 그 위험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하다는 거예요.
국채도요?
네. 반면에 실물 자산인 금은 뭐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국가 신용도 하락 같은 그런 위협에서 실질적인 가치를 지켜내는 데는 더 효과적일 수 있다. 이런 분석이죠. 뭐랄까 궁극적인 안전판으로 보는 거예요.
아하, 그러니까 금 가격 자체가 오르냐 내리냐 이것보다는 훨씬 더 큰 그림에서 자산의 실질적인 가치를 지키는 그 역할, 거기에 주목하는 거군요.
맞습니다.
심지어 금 가격이 너무 빨리 오른다 싶으면 비중을 줄여서 균형을 맞춘다고 하니 이건 뭐 정말 전략적인 접근이네요.
바로 그거죠. 특정 자산에 그냥 맹목적으로 올인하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 전체의 균형, 또 위험 관리, 이걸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겁니다.
너무 한쪽에 쏠리는 걸 피하고 상황 변화에 따라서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. 이게 바로 전략적 자산 배분의 핵심이죠.
네. 이렇게 금을 일종의 안전장치처럼 보는 시각은 어, 자연스럽게 주식시장에 대한 그의 관점으로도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. 들어보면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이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아니, 근데 표면적으로는 뭐 실업률도 낮고 임금 상승률도 높다 이런 긍정적인 지표들도 보이는데 왜 이렇게까지 신중하게 보는 걸까요?
여기서 이제 맥클레넌의 통찰이 좀 드러나는데요. 그는 시장 참여자들이 위험을 너무 안일하게 보고 있다, 이렇게 진단합니다.
안일하게요?
네. 예를 들어서 하이 일드 채권 신용 스프레드라는 게 있잖아요. 위험한 채권이 안전자산보다 얼마나 더 높은 이자를 줘야 하는지 보여주는 건데 이게 지금 매우 좁혀져 있다는 겁니다.
아, 그 간격이 좁다.
네. 그 말은 위험에 대한 대가를 별로 요구하지 않는다는 뜻이죠. 그리고 주식가치 평가, 즉 valuation도 역사적 평균보다 높고요. 그러니까 마치 안개가 자욱한데도 속도를 안 줄이는 운전자처럼 시장이 잠재된 위험을 가격에 충분히 반영하지 않고 있다. 이런 경고인 거죠.
음, 그런 시장의 안일함에 더해서 미래 재정 전망의 불확실성까지 겹치면 와, 이거 확실히 좀 불안 요인이 커 보이는데요.
맞습니다. 만약에 정부가 재정 건전성을 회복하려고 어떤 조치를 취한다고 가정해 보세요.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인플레이션이 확 오거나 아니면 반대로 경기 침체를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.
그렇죠. 어떤 방향이든.
네. 어떤 시나리오가 되든 주식시장에는 더욱 불안정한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. 이런 예측입니다. 즉, 경제 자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정책 대응에 따른 위험, 이른바 폴리시 리스크까지도 고려해야 한다는 거죠.
이런 냉철한 분석을 바탕으로 그럼 맥클레넌은 어떤 포트폴리오 전략을 쓸까요? 특정 자산의 뭐 몰빵 이런 거 대신에 포트폴리오 전체가 어떤 상황에서도 좀 잘 버텨낼 수 있게 그 회복 탄력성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의 펀드 구성을 보면 그게 아주 명확히 드러납니다. 예를 들어서 성장 잠재력이 큰 기술주, 뭐 메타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이런 주식이랑 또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, 이게 포트폴리오 안에서 같이 공존하면서 꽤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식이에요.
아, 메타랑 금이 같이요? 재밌네요.
네. 서로 다른 경제 환경이나 시장 상황에서 각자 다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자산들을 잘 조합해서 위험을 분산시키는 거죠. 뭐 다양한 기상 조건에 대비하는 그런 배처럼요.
결국 단순히 수익률 숫자만 높이는 게 아니라 그 변동성이라는 파도를 잘 관리하면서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. 그러니까 위험을 감안한 수익률, 이걸 중시한다는 의미군요.
정확합니다.
특히 시장이 어려울 때 덜 잃는 게 중요하겠네요. 장기적으로 보면.
정확히 그겁니다. 하락장에서 손실을 효과적으로 방어하는 것이 장기적인 자산 증식, 즉 복리 효과를 누리는데 아주 결정적이에요.
금과 같은 자산이 바로 이럴 때 포트폴리오에 뭐랄까 완충제 역할을 해줘서 긴 항해를 계속할 수 있게 돕는다. 이런 분석인 거죠.
자, 그럼 오늘 맥클레넌 분석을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핵심 메시지 좀 명확해 보이는데요. 현재 시장에는 높은 자산 가격, 낮은 위험 인식, 또 재정 불안정, 이런 잘 안 보이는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다는 점을 좀 제대로 봐야 한다.
네, 그렇죠.
그리고 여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금 같은 전략적인 보험을 잘 활용하고 또 어떤 시장 상황이 오더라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, 이걸 구축하는 지혜가 필요하다. 뭐 이런 거겠죠?
네, 맞습니다. 오늘 살펴본 이런 다각적인 분석 그리고 전략적인 접근법들이 앞으로 펼쳐질지 모르는 그 복잡하고 변동성 높은 시장을 헤쳐나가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께 중요한 어떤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맥클레넌은 재정 악화와 여기에 대한 금의 방어 역할을 주목했잖아요.
네.
만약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정부 부채 문제가 지금보다 더 심각해진다면 과연 금 말고 또 어떤 비전통적인 자산들이 우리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한 안정장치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